이거는 뭔가요?
버리기는 좀 그렇고 모아두는 것들?
이거는 사용을 하시는 건가요?
잘 안 쓰는데 혹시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누군가 내게 좁은 자취방이 제일 짜증나는 순간은 언제야? 라고 묻는다면 나는 바로 이놈의 짐이 쌓여갈 때! 라고 대답할 것이다. 품고 살기엔 스트레스받고 그렇다고 다 갖다 버리자니 언젠간 필요할 것 같고 지긋지긋한 정리의 굴레에서 벗어나고자 나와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보았다. 그리고 며칠 뒤 한 사연자분의 집에 방문했다.
네.
안녕하세요. 정리가 필요하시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좀 부끄럽지만 들어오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취 5년차 이 집에 고양이와 함께 살고 있는 사연자입니다.
공간을 한번 둘러볼까요?
사연자님의 공간은 주방, 거실, 침실로 이루어져 있었다. 우선 주방에서 눈에 띈 것은 이 플라스틱 통들, 왜 이렇게 많나 했더니 사연자님은 직장에 도시락을 싸서 다닌다고 하셨다. 그래서 다양한 주방용품들이 꽤 많았다.
정리하려고 이렇게 뭐 선반 같은 것도 샀는데 제 스스로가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또 결국엔 다시 막 넣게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화장실 앞에도 음료랑 이런 것들이 쌓여 있는데 얘네는 왜 이렇게 바닥에다가 두신 건가요?
네. 원래는 이 음료가 저 트롤리에 있었거든요. 일본에서 사온 과자들을 막 정리하다 보니까 여긴 과자가 되고 음료가 놔둘 데가 없어서 그냥 주방이랑 가장 가까운 곳에 두고 하나씩 꺼내 먹고 있어요.
나 역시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해먹는 자취생으로서 이런 주방이 낯설진 않았다. 다음은 거실과 침실을 살펴보았다. 거실에는 나름대로 정리해 라벨링까지 해두었지만 막상 사용하기엔 불편하다는 수납 박스들과 시스템 행거에는 꽤 많은 옷들이 걸려 있었다.
혹시 옷 잘 못 버리시나요?
네, 잘 못 버려요.
왜 못 버리시는 거죠?
아까워서. <laughs>
침실에는 수납을 더 많이 하기 위해 일반 수납 침대보다도 높이가 더 높은 수납 침대를 두었다고 하는데,
전체가 그냥 안까지 다 수납이거든요. 엄청 깊어요.
아, 저 안쪽까지.
그래서 저기는 거의 빈 공간이거든요. 저 안쪽에 있는 걸 꺼내려면 거의 제가 들어가거나 막대기 같은 걸로 꺼내야 되는데 이렇게 앞에 뭐가 막고 있으니까
자세를 잡기가 쉽지 않겠네요.
그래서 또 불편하니까 또 잘 안 쓰게 되는.
결국 침대 아래 선반에 이렇게 물건들을 쌓아두게 되었다고 한다.
화장품도 유통기한 같은 게 있으니까. 근데 왜 안 버리고 이렇게 모아두신 거예요?
이거를 사놓고 약간 까먹는 것 같아요.
뭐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니까
네네네. 하면은 또 어딘가에 또 처박아 뒀다가 또 까먹고 까먹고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계속 반복되네요. 이 악의 순환고리가.
그래서 우리 같은 자취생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특별한 분을 모셨다.
네, 안녕하세요. 네.
물건을 버리는 게 어렵다는 사연자님을 위해 정리 수납 컨설팅을 진행하고 계시는 정리 전문가님을 모시고 현재 공간 상태를 체크해보았다.
아, 네, 여기군요.
사연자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물건을 버리는 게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물건을 쌓아두게 되는 걸까요?
1인 가구들은 좁은 공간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잠자야 되는 것도 있고 옷을 놔야 되는 것도 있고 또 주방도 같이 있고 이래서, 그런데 이제 놀 수 있는 공간은 한정돼 있고 물건은 많고 하니까 그래서 정리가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무조건 버리라고 하면 안 돼요. 또 이유는 뭐냐면 처음에 버려요. 근데 또 사요. 그러면 또 늘어나요.
정리하자면 1인 가구의 경우 대부분 작은 면적의 공간을 다목적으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물건이 조금만 많아져도 공간이 쉽게 어지러워진다. 그래서 적절한 정리와 수납이 더더욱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래서 쌓여있던 짐들을 모두 꺼내 공간에 맞는 정리를 다시 해보기로 했다.
오늘 그러면 정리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이렇게 보니까요, 옷이 조금 많아요. 옷 정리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먼저 이제 옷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나머지 이제 뭐 화장품이라든지 잡동사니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옷도 옷이지만 다른 잔짐, 또 잡동사니, 우리가 생활에 이렇게 많이 쓰이는 물건들을 잡동사니라고 하거든요. 그런 물건들이 조금 많아요. 한 7, 8시간 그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숨어있던 물건들까지 모두 끄집어내니 이렇게나 많은 물건이 이 좁은 집 안에 존재하고 있었다. 장장 8시간에 걸쳐 정리한 사연자님의 자취방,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
사계절 옷이 다 지금 나와 있는 건가요?
네, 사계절 옷 있고 그다음에 겨울용 이제 뭐 패딩이라든지 코트 이런 거는 따로 또 다시 넣어놨어요.
그런 건 또 어디다가 넣어두셨나요?
<laughs>
아, 여기 밑에.
네, 여기랑 여기.
시스템 행거도 모자라 리빙박스에도 옷들이 가득했던 사연자님의 자취방, 이곳저곳 흩어져 있던 옷들은 이렇게 한 곳에 정리되었다.
겨울옷이 리빙박스에 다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사계절 옷을 다 저희가 걸었어요. 또 핸드백까지 같이 해서 나가시면 되게끔. 옷은 다 여기서 다 끝나게 했어요. 모든 물건은 눈에 보이지 않으면 자꾸 사게 되거든요. 아, 내가 없네? 그리고 또 사게 되니까 여기 있던 옷이 저쪽으로 다 갔어요.
시스템 행거의 위치를 살짝 바꿔 붙박이장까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고, 리빙박스에 담아두었던 옷들도 계절별, 종류별로 걸어주었다. 그리고 옷을 걸 때도 알아두면 좋은 팁이 있다.
옷을 걸 때도요, 옷걸이가 상당히 중요해요. 이런 옷걸이도 많이 쓰시거든요. 근데 이게 옷을 걸 때 이렇게 자리를 좀 많이 차지도 하고요. 그리고 이게 옷걸이 봉에 얘가 안 맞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보통 또 이 세탁소 옷걸이라 그러죠. 이걸 또 많이 쓰세요. 근데 그런 거는 티셔츠를 걸어도 여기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옷걸이는 지양을 하시고, 이런 논슬리 얘는 걸 때도 굉장히 편해요. 자켓이나 뭐 트렌치코트, 또 그런 겉에 블라우스 이런 옷을 걸 때 옷의 이 유지를 많이 잘해줘요. 이 옷걸이들이 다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보시면서 쓰시면 굉장히 좋을 거예요.
영화 티켓 모으는 거라든지 아니면 제가 십자수 하는 뭐 뜨개질 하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뒀는데 취미생활 또는 공부하는 공간을 잘 나누지를 못해서 결국엔 또 짐이 쌓이고 쌓이고 다시 정리하면 다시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또 쓸 때는 다시 꺼내고 약간 이런 게 불편하더라고요.
너무 깊어서 사용하기 불편한 수납 침대 때문에 잡동사니들이 점점 쌓이고 있던 사연자님의 침실은 사용 빈도에 맞게 물건들을 분류해 정리했다.
여기 굉장히 많은 물건이 이 안에 있었죠. 여기 한번 보세요. 고양이한테 자주 쓰는 물건이 앞에 있어요. 그리고 빈도수가 낮은 애들이 뒤에 있고, 기존에 이거 수납 바구니를 많이 가지고 계셔서 그걸 다 활용해 드렸어요. 물건은 앞으로 같은 종류끼리 끼리끼리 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굉장히 정리하기도 편하시고 유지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회사 갈 때 도시락을 자주 싸다니는 편인데 그래서 플라스틱 밀폐 용기가 많이 있어요.
이건 뭔가요? 지금 문을 열기 위해서 얘를 치웠는데.
얘는 의자예요. <laughs> 밥 먹고 여기서 의자인데 이것도 약간 수납이 되는 의자거든요. 그래서 그냥 쓰레기 봉투랑 지퍼백 이런 것들을 넣어서.
다양한 주방 용품들과 음료, 간식거리도 많았던 사연자님의 주방은 적절한 수납 도구들을 활용해 정리해 주었다.
여긴 서랍이 없어요. 이 주방이. 근데 이게 쓰시기가 안 돼서 이렇게. 그러면 요것만 꺼내서 쓰시면 되니까 간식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과자도 많고 초콜릿도 있고 그런 게 많아요. 여기다 다 간식, 이걸 딱 꺼내시면 돼요.
주방에 서랍이 없는 경우가 많은 자취방 주방. 이럴 땐 수납 바구니를 활용하면 편리하다. 자잘한 물건들을 종류별로 모아둘 수 있고 깊이가 깊은 하부장에는 긴 수납 바구니를 사용하면 한 번에 물건을 확인할 수 있다.
정리하기 힘들어하는 자취생들이 많은데 어떻게 하고 살면 그나마 좀 깔끔하고 깨끗하게 살 수 있을까요?
네. 네. 또 사회로 나와 보면은 너무 많은 물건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아, 저것도 사고 싶다 막 이러다 보면은 물건을 사게 돼요. 또 물건을 또 이렇게 많이 사는 경우도 또 있죠. 본의 아니게.
많이 사서 재놓고 쓰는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마트나 뭐 이런 데 가면은 또 그렇게 파는 경우도 있죠.
1+1.
그렇죠. 그럼 이제 그거에 현혹이 되면 안 돼요. 무조건 막 사는 게 아니라 내 공간에 이 물건이 들어가도 괜찮을까? 이 생각을 한번 하고 그렇게 자꾸 하시면 아마 유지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생각보다 물건을 많이 안 버렸어요. 거의 다 가지고 계신 물건들을 다 수납을 했고 적절한 수납 방법이 있으면 물건을 많이 버리지 않아도 이제 깔끔하게 사는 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오늘 그렇게 확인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정리정돈 했는데 어디에 어떤 곳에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그런 것도 다 깔끔하게 뭔가 좀 해주셨던 것 같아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정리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좁은 공간. 하지만 무조건 버리는 것이 꼭 좋은 정리 방법은 아니다. 내 공간에 수용할 수 있는 양의 물건만 구매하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수납 공간에 알맞은 수납 도구를 활용하는 것. 깔끔한 자취방을 가지고 싶다면 이 두 가지부터 먼저 시작해보자. 다음엔 어떤 자취 꿀팁을 파헤쳐볼까? 나만 몰랐던 자취생활 꿀팁 알려주집!